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아들이 깜짝 놀라 기절하다. 아들이 깜짝 놀라 기절하다 하는 제목입니다. 그리하여 즉시 사람을 시켜서 그 아들을 붙들어 오게 하니 궁한 아들은 크게 놀라 소리를 지르며 그만 땅에 기절하고 넘어졌습니다. 이 사람이 나를 붙더니 반드시 나를 죽일 것이다. 옷이나 음식을 얻으려고 내가 어찌하여 여기까지 왔단 말인가 하고 한탄하는 겁니다. 장자는 아들이 어리석고 용렬하여 자신의 말을 믿지 아니하고 아버지라는 사실도 믿지 않았을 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 경문의 말씀입니다. 아, 해석하자면 아버지를 처음 만난 아들이 놀라서 기절하는 광경이 화엄경을 설하는 그런 경지라 할 수 있겠습니다. 중생들의 근기를 감안하면 방편을 전혀 쓰지 아니하고 순수한 깨달음의 이치를 그대로 설한 화엄경의 이치와 같다 하겠습니다. 좋은데 구경 가자는 말을 듣고 성지순례에 참가한 사람들에게 당신은 지금 그대로 부처입니다라고 말한다면 참 느닷없는 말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자녀가 대학 입학시험에 붙기를 바라면서 기도하러 온 그런 사람들에게 당신은 진정 부처가 분명합니다 라고 한다면 그 뜻을 알아듣지 못하고 어, 의심하고 놀랄 수도 있다는 그런 비유의 말씀인데, 부처님께서는 성문연각보살 삼성의 방편법을 사용하시게 되었다는 그런 계기가 된 그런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